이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프로토스 김명식 선수예요.
명식,
자, 장기전에 있어서는 뭐 오늘 나온 선수 중에서 최고임을 증명을 해내고 있습니다. 한 경기 한 경기 이백 조각 싸움에서는 절대 김명식 선수가 무너지지 않고 있어요. 자, 이에 맞서는 한시 이동녕 선수입니다.
리노,
자, 운영 싸움 좋아하는 이동녕 선수도 이백 싸움 앞에서는 김명식 선수에게 무릎을 꿇고 말았어요.
그렇습니다. 아, 이동 선수로서는 이제 웬만하면은 뭐 빠른 산란못 이런 것들도 참 해보고 싶은 네, 그런 일 세트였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그런 플레이하게 되면은 상대에게 완전 당하는 겁니다. 이미 그 김명식 선수는 일 세트 지던 이기던 분명 이 세트는 적어도 어, 발끈해서 홧김에 쳐박는 할 수 있다는 생각 할 수가 있죠. 그래서도 이제 빠른 정찰을 시도해 준 거고요.
네. 자, 이동녕 선수 입장에서는 아, 김명식 선수 잘 먹게 둬서는 안 되겠는데 그런 생각이 자, 머릿속에 가득할 거예요.
네. 분명히 나도 잘 먹은 경기였는데 이게 아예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그런 이점이 아예 없어진 그런 경기입니다. 예, 서로 조합 다 갖추고, 예, 프로토스는 또 광물 적게 먹고 좀 고효율을 낼 수 있는 고위기사 집정관 이런 체제를 갖추다 보니까 예, 광물과 어떤 가스의 밸런스를 맞추는 운영을 하기가 굉장히 또 수월해진 그런 측면이 있었죠.
예. 자, 오늘 뭐 테란전, 저그전 할 거 없이 김명식 선수가 추구하는 빌드 자체가 이백 대 이백 싸움이에요.
네. 예전에 어, 저도 이제 스타 원 할 때 이제 그런 스타일 상당히 선호했었고, 어찌되었든 간에 무조건 버티고 상대 전적 무엇이든 간에 캐리어 가는 것 좋아했었는데, 야, 정말 이런 식의 플레이 오랜만에 나오니까 삼자 입장에서 봐도 어, 좀 공략하기 좀 어려워 보이네요.
네. 자, 원하는 경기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김명식 선수입니다. 한 경기만 더 잡아내면 코드 S에서도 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분명히 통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플레이를 그러니까 하는 할 수는 있는데 하는 선수들이 좀 제한적이다 보니까 분명히 저그 입장에서도 뭐 테란 입장에서도 맞춤 대응을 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코드 S에 올라가도 어느 정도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명식 선수.
그렇죠. 싸움을 좋아하기보다는 우선은 가드를 올리고 자신의 병력이 갖춰질 때까지 버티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네, 진짜 견고하죠. 그러니까 원래는 수비력이 높은 프로토스 딱 생각을 하면은 이제 에스케이의 이제 정, 그, 어, 네, 정윤종 선수가 생각이 났었는데 이제는 여기에 김명식 선수의 이름을 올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윤종 선수요? 예.
오히려 그 이후의 후반 능력은 거의 뭐 대등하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수준이죠.
예. 그렇죠. 자, 계속해서 상대가 펀치를 날리는데 김명식 선수는 여기 움직이지도 않아요. 그냥 몸으로 받아냅니다.
네. 아, 두 손, 양손에 방패만 들고 하는 겁니다. 예, 뭐 창, 칼 이런 거 <laughs> 절대 없고 일단은 무기를 골라라 했을 때 방패 두 개를 짚고, 예, 경기를 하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칼을 꺼내드는 거죠.
그렇죠. 예. 나중에는 좀, 예, 그 방패를 갈죠. 자, 갈아서 무기를 만들어내는 그런
네.
예.
능력이 있는 선수예요.
자, 그 정도로 이 중장기전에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경기를 펼친 이동녕 선수도 그 특유의 스타일을 지금 몸으로 겪어봤거든요.
아마 다시 이런 식의 플레이를 만나도 어렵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래서 알타진 요새에서의 그 경기를 붙는다 하면은 사실 다른 저그들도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이외의 전장에서 끝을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그 선수들이 프로토스 상대로 꺼내들, 꺼내들었을 때 상당히 높은 승률을 자랑하는 이제 만발의 정원이 이제 드디어 뭐 나왔다고 봐야 되는 거고요.
네. 자, 이동녕 선수도 상대가 지금 운영 싸움 걸면 피하지 않고 운영 싸움으로 맞대응하는 선수인데, 자, 이전 경기에서 한번 크게 휘청거렸거든요.
네. 네, 이렇게 되면은 조금 무리하면서라도, 예, 계속해서 병력들을 좀 치고받는 이런 난전 상황을 한번 뭐 그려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동녕 선수 입장에서. 예, 그러려면 일단은 최대한 최적화 타이밍을 빠르게 만들면서, 예, 저글링 바퀴 단계에서 밀어붙이고 또 히드라 단계에서 밀어붙이고 이러면서 소모전 양상의 경기를 이끌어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일단 한 번 더 김명식 선수는 우주관문 이후에 뭐 예언자가 됐건 불사조가 됐건 또다시 자신의 어떤 장점을 살리는 그런 운영을 보여줄 생각이네요.
그렇죠. 불사조를 이용해서 상대방 체제를 확인하고 좀 맞춰나가는 그런 모습 이전 경기에서 꾸준히 보여줬는데 이번 경기 역시 불사조를 먼저 가져갑니다.
네. 그러면서도 환상불사조를 활용을 해서 계속해서 이제 꾸준히 경기 끝날 때까지도, 예, 상대의 어떤 조합을 체크를 해주는 이런 꼼꼼한 움직임은 진짜 부지런하다. 예,
네.
네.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자, 성실한 선수고요. 자, 그 정도로 장기전에 강한 자신감을 갖고 있는 선수예요.
네.
자, 이동녕 선수는 자, 이 철옹 성격인 김명식 선수를 어떻게든 넘어서야 되거든요. 자, 어떤 작전을 펼칠지.
여기서 이제 음, 그나마 이제 김명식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의 약점을 찾아본다고 하면은 조금 선이 굵직굵직하죠. 그래서 특정 유닛을 생산하고 그 다음 체제로 넘어갔을 때 일정한 공백기가 있습니다. 이전에 뭐 정명 선수랑 경기를 했을 때도 다수의 폭풍함을 생산한 이후에 이제 거신 체제로 넘어갔을 때 분명히 폭풍함의 수는 유지가 되지만 그걸 받쳐주는 관문 유닛이 약간 그 유-, 유지가 안 되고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무언가 이제 김명식 선수가 특정 유닛으로 시간 잘 끌어주고 다시 이제 다른 걸로 넘어가기 전에 이동녕 선수는 그 타이밍을 잘 기다리고 있다가 날카롭게 한번 딱 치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야, 다시 한번 우주관문 추가, 예, 불사조의 양을 충분히 늘려주면서 나중에는 뭐 육가스 이후에 폭풍함까지도 생각을 해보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고요. 아, 확실히 이 불사조를 많이 모아주면서 하는 운영, 이게 잘하면 잘할수록 좀 까다롭단 말입니다. 이게, 예, 에너지가 계속 쌓이는 유닛이다 보니까 진짜 어떤 경기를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진짜 투자 대비 뽑아낼 수 있는 게 굉장히 높아, 높은 편이에요.
그렇죠. 어, 예. 아, 막타는
자, 한 번 더 뚫어야죠.
자, 에너지.
어우.
어, 에너지는 있었는데요.
예.
네, 관대한데요.
자, 추가로 하나 더 모읍니다. 자, 이젠 두 개씩 나오죠.
가끔 이제 그런 경우는 있어요.
더,
그 선수들마다 체력바를 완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켜는 선수도 있고, 아니면 체력이 떨어지는 유닛만 이제 그 표기가 되는 방식으로 이제 표시하는 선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체력바를 안 켜고 Alt키를 이제 눌러가면서 이제 예전에 이제 워크래프트 쓰리 출신 선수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해줬었는데, 이제 이런저런 스타일이 있지만 만약에 Alt를 눌러야 체력이 보이겠다라고 하면은 저런 식으로 이제 여왕이 새로 나온 여왕이겠거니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거죠.
네. 놓칠 수가 있, 있습니다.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자, 이번에도 불사조 쪽에 힘을 주면서 자, 소소한 이득을 챙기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뭐 그러면서도 본진에서 이제 생산하고 있는 불사조는 완전히 숨기고 있죠. 예, 다섯 기 이후에는 그냥 트리플 이후 운영이라고 상대방에게 심어놓고 몰래 불사조가 한 열 개에서 뭐 열다섯 기 가량 덮치면은 이제 소수의 히드라리스크 단계일 때는 이것도 다 잡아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예, 비슷한 숫자면은 순식간에 초토화를 시킬 수 있어요.
예.
열한 개입니다.
영,
저거 한번 이거 두 개 나오면은 히드라도 잡아먹을 양입니다.
이걸 일부러 불사조 안 가도 돼요. 연결체 보여줬잖아요. 연결체 보여주고 오개 만들면 됩니다. 그럼 적어도 이제 조급해지니까 아 이거 저거 깨야 되겠다. 히드라리스크 한 열다섯 개, 스무 개 이끌고 오면은 그걸 불사조로 다 들어올려서 잡는 것도 아주 좋고요.
예. 자, 로봇공학 시설 좀 올리고 있죠. 자, 위에서는 소수의
아 그냥 보여주나요?
와.
병력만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서 신경 거슬리 만들어 놓고 지금 내려오면
자, 위치 확인.
네, 히드라, 히드라 잡으러 가요.
내려오면 지금 들어갑니다. 아, 역장까지.
자, 저글링도 봤어요. 자, 봤는데
아, 이거 다 들리네요. 예, 다 정리됩니다.
아, 이거 노린
아, 따로 오다가요.
어!
거거든요.
히드라. 아, 이거 제대로 말렸네요.
자, 이거 그대로 광자사 더 찍어서 쭉 올라갈 수 있죠?
네, 이거 히드라 나올 때마다 잡힙니다.
예.
이거 저글링 만으로 어떻게 관문유닛과 힘싸움 해야지, 그거 아니면 이대로 그냥 경기 끝납니다.
그렇죠. 불사조가 워낙 많기 때문에요. 확장기지 하나는 순식간에 초토화시킬 수 있어요.
네, 이거 무시하고 들어가도 돼요. 예, 여왕 잡으면서 들어가도 됩니다.
예.
대군주가 많기 때문에.
아, 이거 자, 포자 접수지 하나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에요.
아, 이거 아예 생각 못했습니다. 이거
예, 인구수를 막히게 만들 수 있죠.
진균 걸고 여왕으로 때리지 않는 이상은 이거 어떻게 커버가 안 됩니다.
예. 자, 여기는 지금 정리가 됐습니다. 순식간에 초토화가 되고 있어요. 김명식 선수의 이 우주관문 사랑 이번 경기까지도 지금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와.
여기에서 끝난 거 아니에요. 아직 불사조 에너지 많이 있을 거고, 본진이 이제 어느 정도 정리했으면 이제 앞마당 혹은 제이확장 언제라도 견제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견제 안 받은 가서 똑같이 해줄 수 있습니다. 어, 물론 뭐 여왕이나 포탑 속색이 좀 얻어맞으면서 체력이 빠져있다면은 좀 부담스러울 만한데, 그게 아니라면은 들어가도 되네요.
예. 자, 하나 들어서 네, 여기서는 가서 확장기지의 가장 중요한 자원줄을 끊어낼 수가 있습니다.
어, 똑같이 이런 식으로 그냥, 예, 가는 곳마다 초토화 되는 거예요.
야, 괴로운데요.
네.
자, 입구 쪽은 뭐 두드려도 열리지 않고 있고요.
어,
지금까지 유닛 킬수가 사밖에 없습니다. 이동녕 선수에게.
예.
자, 이쪽은 아, 예, 방어 타워 자체가 지금 없기 때문에 여기는 없는 확장으로 봐야 됩니다.
여기 아예 무방비. 아, 여왕도 마침 잡아달라고 나왔지만 네, 정리해 줄 수 있죠.
예. 가서 순식간에 정리. 자, 숨겨놨던 불사조가 자, 여기서 깜짝 활약을 하면서 확장기지 몇 군데를 마비시키고 있어요.
네. 와, 이 타이밍에 프로토스가 인구수 삼십을 앞서 나가고, 예, 거신까지 이제 두 개씩 생산할 수 있는 체제가 돼버렸습니다.
네.
그러면서 공허까지.
예.
와.
장기전이었던 일 세트가 이동녕 선수를 완전 조금 판단하기 어렵게 만들었는데요. 지금 아예 정찰을 이전에도 이제 정찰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고, 아예 그냥 이제 테마가 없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저 불사조 잡겠다고 히드라와 타락기, 여왕을 눌러줄 수밖에 없어요.
네, 하지만 이제는 거신까지 갖춰진 상황이죠.
네.
지상병력들도 어느 정도 숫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그가 할 게 없습니다. 예, 지금 당장에 뭐 어떤 조합을 바꾸기에도 애매하고 체제 전환을 할 수도 없는, 예, 그런 자원을 가지고 이거는 그냥 계속해서 저글링과 히드라리스크를 누르는 그런 방법밖에 없어요.
와, 야, 병력 빠지는 거.
예, 길목에 관측선이 있어가지고 좋은 정보를 전달하고 있어요.
예, 마침 또 본진에는 포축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불사조가 들어가기는 제일 좋은, 네, 본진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사실 김명식 선수는 예전에 이런 그 명식류 저그, 아니 프로토스, 그래서 다수의 불사조 체제만 썼을 때는 워낙 이제 그것만 이제 저그 선수가 노려가지고 대놓고 기다리는, 그래서 이제 김명식 선수의 대저그전 승률이 잘 나오기가 어려울 때도 있었는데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다양한 체제를 꺼내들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저그도 대놓고 이제 그런 그 다수의 불사조 체제를 저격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도 더 이동녕 선수는 네, 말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당-, 해답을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사거리 업그레이드까지 이제 완료가 됐죠.
와, 이걸 어떻게, 네, 이걸 어떻게 막죠?
달려들 수가 없죠. 자, 들어오면은 거기다가 좀 불사조가 활약을 해서 밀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요.
못 막죠. 네. 네, 이거는 진짜 답이 없습니다.
예. 자, 불사조에 흔들리면서 병력 구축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인구 차이도 벌어지겠고요.
네.
거기다가 또 원하는 만큼 올리지 못했어요.
아, 이게 감염충이 보기 좋은 타이밍에 나와가지고 저 불사조를 다 잡지 않는 한, 네, 거신을 녹여줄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사실상 존재하기 힘들 것 같고요.
예. 그렇죠. 연해 쪽으로 들어가는 광전사에 의해서 확장기지는 무너집니다. 자, 이쪽으로 병력 보낼 수가 없죠. 그냥 보내면 바로 들어오거든요.
네. 와, 그 와중에도 조금이라도 이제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뒤쪽으로 빠지면서, 예, 상대의 열한 시 멀티를 견제를 하고 나서야 들어가겠다는 김명식 선수.
예.
네,
절대 무리하지
예.
야금야금.
않습니다.
사실 지금 어택 당도 가능한 시점입니다.
예, 저 유리한 싸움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침착하게 이 앞에 살피면서 들어가요.
네, 이대로 싸워도 됩니다, 사실.
네.
예. 자, 이렇게 빠지는, 아, 병력이 함부로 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와, 합류를 기다렸죠, 김명식 선수는.
예. 기다렸다가 좀 들어오는 거 보고 들어가네요.
완벽하게.
예, 완벽합니다.
와, 예, 진짜 완벽하게 Code S로 올라가는 모습이네요.
아, 자, 예. 예, 허점 자체를 드러내지 않아요. 지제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번 경기 오늘 완벽한 경기 운영을 김명식 선수가 보여줬죠. 불사조를 압박한 이후에 숨겨뒀던 불사조를 합류를 해서 확장기지를 초토화시켰어요.
네, 오늘 경기 내용만 놓고 보면은 김명식 선수의 이런 프로토스의 스타일은 도저히 저그가 어떻게 해야 할지 해답을 못 찾겠거든요. 그리고 이대로 Code S에 가서 결국 Code S에서 기다리고 있는 다른 저그 선수들이 예, 김명식 선수를 상대로 해답을 찾아주던지, 만약에 찾지 못한다고 하면은 김명식 선수는 주성욱 선수의 뒤를 이어서 결승전을 노릴 수 있는 프로토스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운영 좋아하고 상대방의 그 빈틈을 잘 찾는 이동녕 선수가 손발이 묶인 채 경기를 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상대가 이제 불사조를 본진에서 모으고 있는 의도를 파악을 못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소수인 단계에서의 어떤 히드라리스크가 센터에 진출하는 상황에서 좀 많이 잘라먹혔습니다.
네.
예, 그리고 나서 역습에 일벌레가 많이 털려버렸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런 상황이 좀 반복적으로 이루어져서 그 뒤에는 아예 답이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해버렸어요.
음.
예.
네, 새로운 색깔을 가지고 있는 김명식 선수가 오늘 당당히 Code S 입성에 성공을 했거든요. 기대가 되나요?
네, 이 정도면은 케이티 프로토스의 투탑 중에 한 명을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최근 지금까지의 Code A에서의 이제 어, 케이티 선수들의 성적이 좀 나빴었는데, 어, 정말 어, 김명식 선수가 자신의 이름을 올리면서 어느 정도 이제 어, 체면치를 하는데 성공했죠.
음. 예. 그렇죠. 예.
게다가 경기력도 워낙 좋아가지고 어찌 보면 양보다 질이란 느낌이 들 정도예요.
음.
이 정도면은 정말 아, 저그만 만난다고 보면은 사 강 결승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네, 그 정도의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어서 패자전 대결입니다. 정명훈 선수와 이재현 선수 마지막 기회를 이번 패자전 경기에서 살려봐야 되거든요.
네, 마지막 남은 테란이 여기서 떨어질 것인가 아니면 희망을 살려볼 것인가. 이재현 선수는 이제 본인과의 싸움이죠. 예, 긴장을 최대한 풀면서 실수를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패자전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